지난 12월 9일 밤 우크라이나 국경에서 무려 1,000km나 떨어진 러시아 내륙 깊숙한 도시 체복사리가 대규모 드론 공습으로 화염에 휩싸였습니다. 러시아 방위산업체인 VNIIR 공장이 정밀 타격된 이번 공격으로 어린이를 포함해 최소 14명이 부상당했으며, 현지 비공식 소식통을 통해 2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다는 보고까지 나오는 등 인명피해가 현실화되었습니다. 단순한 후방 교란을 넘어 러시아 전쟁 수행에 아킬레스건을 정확히 조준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이번 공습은 러시아 내부의 가장 약한 고리인 소수민족 문제를 정면으로 건드렸다는 점에서 정치적 파장이 만만치 않습니다. 체복사리는 푸틴의 총알받이라 불리며 징집병들의 집단 항명 사태가 가장 먼저 터져나왔던 추바시 공화국의 수도입니다. 우크라이나가 굳이 모스크바가 아닌 이곳을 때린 것은 가난과 차별 속에 전선으로 내몰린 이들에게 크렘린은 당신들을 지켜주지 않는다는 박탈감을 심어주어 러시아 내부의 민족 갈등과 균열을 다시금 점화하려는 고도의 심리전으로 해석됩니다. 물론 군사적인 계산도 치밀합니다. 전문가들은 공격받은 공장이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실상은 서방의 강력한 제재를 뚫고 밀반입한 고성능 반도체를 조립해 이를 러시아산 미사일 부품으로 둔갑시키는 이른바 기술 세탁소 역할을 해왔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이번 화재로 인해 돈으로도 당장 구할 수 없는 핵심 밀수칩 재고가 소실되었다면 러시아의 미사일 생산 라인은 단기간에 회복하기 힘든 치명상을 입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번 공습은 이란과의 핵심 물류 통로인 볼가강 루트를 위협함과 동시에 러시아의 은밀한 기술 공급망과 내부 결속력을 뿌리채 흔드는 복합적인 타격을 입힌 것으로 평가됩니다.
Я боюсь.